내 이름은 시원. 벨튀 장인이지. 아, 오, 이번에는 어디를 벨튀해볼까 고민 고민 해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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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해보니 저기 옆집이 있는데요. 저기서 최고층에서 벨을 좀 더 세게 누르고 튈 거예요. 아, 어디 한번 해볼까요? 밤, 밤쯤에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밤에 가면은 사람이 다 자고 있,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안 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후, 어디 밤까지 기다려보자. 좋았어, 밤이 되었어. 얼른 벨튀하러 가보자고. 엘베 타고 가야지. 아유, 이게 엘베가 이거 너무 느려 이거. 저기는 이십사 층이라서 좀 빠르더니 뭐. 어? 여기는, 여기는 어? 여기는 말이야. 어? 여기는 십이 층이라고 겁나 느리게 해놨어. 그것도 무려 복도식이라고. 아, 참네 진짜. 아유, 여기 아파트 아직 미완됐네. 어쩐지 공사 중이라더니 계속 시끄러. 아, 여긴가? 오백이 동. 이야, 집 하나 엄청 크다. 야, 진짜 높은데? 여기가 이십사 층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어디 벨튀하러 갑시다. 이십사 층이요. 뭐고 성공하면 돼요. 어, 삼, 사 라인이네요.
아, 이제 슬슬 자볼까? 음, 잠깐 밖을 좀 밖을 좀 정리해보고.
형, 내가 벨튀하면 형 여기 빨리 와가지고. 아, 여기 엘리베이터 좀 빠르다, 여기는. 오, 더럽게 빨라. 오.
음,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들어가자.
오케이, 집주인 내려왔어.
아, 맞다. 다시 한번 확인해봐야지.
뭐야, 여기 창. 어? 어?
어? 발소리가 들렸는데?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음, 탈출할 수 있으니까. 음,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어, 다행이야.
자보자.
다행이야, 다행이야. 어, 집주인이 의심을 안 한다. 다행이야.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뭐야? 누, 누구세요?
택배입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뭐야, 뭐야? 누, 누구야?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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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이 불 켜고 나가고. 따다다다다.
뭐야 너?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임마? 왜 문 안 열어? 너 택배
아, 택배기사 아니고 벨트인데요.
거기서 이 새끼야!
걸 마이크. 어, 도망쳐. 가, 가, 안녕히 계세요. 엘베 타고 갑니다. 오, 오, 빨리 뛰어야 돼. 오, 멀어졌다. 얼른 내려가. 아이고, 이거.
거기서 이 새끼야!
아이고, 이거 왜 엘베가 이거 빠르긴 빠르다. 역시 벨튀 할 때는 엘베를 타고 가야 돼. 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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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뭐야? 안 내려오네? 키야 이십사 층이라서, 어.
거기서 이 새끼야!
올라가! 빨리 팔 층으로! 오, 이제 안 오는 건가?
거기서 이 새끼야! 장난을 쳐?
어, 저기서 막 소리 지르고 난리 났다, 지금. 역시 이십사 층.
이놈 어디 갔어?
모르는 척해.
어디로 도망간 거야?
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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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갔다, 갔다, 갔다.
어? 어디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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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긴 아, 여기 아닌가? 아닌가?
오, 어떡하지?
여기 불이 켜져 있는데 누구야? 아, 여기 들어가지 말자.
월! 월! 월!
뭐야 이거 무슨 개소리가 나는 거자?
월! 월! 옆집이야! 월! 월! 니가 아까 들어왔던 것! 월! 월! 아까 전에 들어가면 안 되겠다 한다고 한 거 하다고! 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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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숨어 있어야겠구만. 그, 그놈이 누군지, 그놈이 누군지 얼굴을 보고 싶단 말이지. 그 장난꾸러기 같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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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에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어디 갔지?
어디, 어디 한번 집을, 어, 감히 나를, 나를 쫓아왔겠다. 복수해주지. 집을 완전히 개, 개박살내버리겠어. 기분 나쁘니까는 집 좀 부숴줘 갈까? 아, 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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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다 부셔버려. 다 부셔버려. 야, 다 부셔버려. 아이, 잠깐만. 일단 여기 문도 다 꼬매고 나가. 문도 부셔버려, 이거. 어? 보안이 뭐고. 어, 에, 에, 기계실로 들어가. 기계실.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호. 모르겠지? 호. 다행이야. 어, 집주인이 안 온다, 이제. 집주인이 안 오다니. 좋아, 좋다. 한번 나가볼까? 어, 우는 소리 들리는 것 같아. 그래도 입, 그래도 이씨, 기계실은 못 들어오지. 왜냐면 나는 여기 아파트 주인이 아니면서도 주인이기 때문이지. 왔다, 왔다, 왔다.
잡지를 못하다니.
형, 기계실 못 들어와?
아.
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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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몰라, 몰라, 나 지금 집이 부쉈.
아니 이게 뭐야! 왜 문을 다 부셔버리고 집 안까지 다 부셔놨어!
내, 목인 내가 부쉈죠.
잡히면 모가지가 날아갈 것이야.
뭐가 좀 날아간대. 아우, 아, 저렇게 당하기가 싫으니 여기를 내려가야 돼. 어떡하지? 여기야, 근데 아파트가 너무 높아. 이십사 층이라서. 어, 그래도 여기 옥상은 못 올라와.
아, 뭐, 어, 뭐야, 뭐야, 왜 앞에 온 거야, 왜 대체?
너 누구야?
문 부숴.
너 누구야? 너지?
어차, 응, 어차피 못 들어와.
범인 너였구나! 이런 거만한 녀석. 기다려봐. 깜짝 놀라게 해줄게.
어디 난 무비.
짜잔!
와, 야, 야, 야,